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찬란한 클래스 11회 소환권 요거 쿠폰 공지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미션 2를 보시면 크리에이터 후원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영상 1회 이상 업로드, 이렇게 미션을 하면은 이제 크리에이터 전용 쿠폰이 나옵니다. 전용 쿠폰 내용은 찬란한 클래스 11회 지정 소환권, 지정 소환권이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클래스를 뽑을 수가 있고요. 또 추가로 10만 골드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일단 계정당 1회이고 쿠폰당 사용 가능한 인원 제한이 1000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선착순이고요. 저를 후원 등록한 유저분들 위주로 드릴 예정입니다. 이제 후원 등록 같은 경우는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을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또는 이제 인게임에서 캐시 상점을 들어가신 뒤에 여기 크리에이터 후원 요거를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후원 코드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후원 코드 등록에서 제 번호 같은 경우는 꼬뇽#0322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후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후원 등록한 분들 위주로 쿠폰을 사용해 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신청을 어떻게 하냐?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오픈톡 링크가 있습니다. 오픈톡 링크에 이제 후원한 거 인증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인증을 어떻게 보내시냐면 후원 등록 링크 사진을 찍던가 아니면 인게임 들어가셔서 캡처를 찍어주셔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후원 중인 크리에이터 꼬뇽#0322 이런 식으로 나오죠. 또는 인게임 이런 식으로 캡처한 다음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증은 이렇게 보내시면 되고, 또 추가적으로 보내주셔야 할 게 있어요. 바로 회원번호랑 서버 그리고 닉네임까지 보내주셔야 합니다. 이제 회원번호 같은 경우는 이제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계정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회원번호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캡처해서 보내주지 마시고 웬만하면 입력해서 보내주세요. 왜냐면은 입력해서 보내주셔야 제가 복사 붙여넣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쿠폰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원번호 같은 경우는 캡처해서 보내지 마시고 이제 직접 적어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픈톡 링크로 총 보내야 할 거는 후원한 거 캡처한 거랑 게임 내 서버랑 닉네임 그리고 회원 코드 번호 직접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쿠폰 번호 같은 경우는 이게 다가 아니에요. 미션 3, 미션 4, 미션 5로 보시면 9월 26일 또 이런 식으로 미션이 나옵니다. 이 미션 같은 경우는 어떤 상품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요것보다 좋은 상품을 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후원 등록을 유지해 주신다면은 이런 식으로 9월 26일 날 또 보상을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노력상, 최고 마당발상, 여기 보시면 100만 골드, 후원 유저 300명 달성, 이거는 이미 달성했기 때문에 충분히 드릴 수가 있고, 전 서버 기준 가장 후원 유저를 많이 모객한 크리에이터 top 20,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제 생각이지만 top 10 안에는 드는 것 같아요. 여기를 보시면 현재 후원 중인 유저가 1200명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top 10? 어쨌든 top 20 안에는 무조건 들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축복받은 장신구, 무기, 방어구 다 받아가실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을 등록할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또 다계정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계정 등록해 주신다면은 진짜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생 무과금으로 지팡이 육성을 하고 있는데 생 무과금으로 육성을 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육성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빨간색 닉네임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얘기하는데 그 작업장 잡느라 닉네임이 빨간색이에요. 그래서 이거 <laughs> 오해 안 하시길 바라고요. 어쨌든 현재 진짜 열심히 육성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 좋은 스펙 꼭 보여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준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